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무슨 통곡의 벽이야, 씨. 공성이 안 돼, 씨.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너무 나댄다? 폴리투도 오잖아. 야. 트조니 리더야? 아하, 씨, 인력 좀 채우고 내려와야겠다, 씨. 어우, 근데 씨, 보급 얼마야? 브레멘 반항적인 귀족들에게 맞서기 위해 도움을 청하다. <clears throat> 자유시지를 싫어하는 브레 귀족들. 됐다, 이 새끼야. 우리 뒤져, 새끼야. 아, 미친놈들. 얼마나 쳐도와야 돼, 내가. <laughs> 아니, 얼마나 도와야 돼, 씨. 호의가 계속되면 걸린 줄 알아요, 씨. 프론스크 스텝 평지 뒤져, 씨. 스텝. 잠깐만요. 왜 넌 이렇게 가냐? 왜 돌아가? 와하, 전면전 에반데. 와하, 루스 인력 개손해봤고요. 미안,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 야. <laughs> 나 힘들다. 응, 알아서 해. 응. 퇴각. <laughs> 아, 힘들어.
분열, 공성 능력 받는 게 국룰이죠. 뭐야 이건 또 카스티야? 테일전도 살았다. 뭐야 이건. 농민과 귀족간 사이의 폭력적인 충돌, 신혼선호화쟁의 수년 동안 맹렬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황제는 확고하고 최종적인 해결책을 집행해야 할 때입니다. 농민의 권리를 보호하거나 귀족의 통제를 하거나 여러가지 몹시 해결. 어우씨, 졸라 높네? 세표, 부르고뉴. 남아있는 선동꾼들을 분쇄하자. 씨. 이 농민 새끼들이 농사나 할 것이지. 이놈들이 배우니까 아주 농민들한테 누가 책을 줬어. 씨. 그들은 배우게 하면 안 돼. 가만히 세금 내면서 농사나 지어야지. 우리 귀족들 세금들도 니들이 내야지. 의리 <laughs> 미쳐가지고. 제네바. 굳이? 굳이 지금 올릴 필요가 없어요. 테크 트리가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씨 진짜. 내가 어디까지 해야 돼? 얼마나 더 해야 돼? 잉글랜드 분리주의자. 내가 얼마나 더 희생을 해야 돼, 씨. 아니 영토를 <laughs> 너무 빨개. <laughs> 진짜 씨. 너무 빨간 맛이야. 돈을 살포. 잠깐만요. 우리 왕놈이 언제 죽을지 몰라가지고. 아, 돈으로 사야 돼 진짜. 제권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미치겠네. 아, 돈 주고 사 그냥 씨. 돈 주고 씨 투표 사 씨. 아, 힘들다 힘들어. 인력 떨어진다.
컷. 어휴, 권위가 산다. 근데 또 어차피 권위 떨어지잖아. 아, 33개. 씨발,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오스트리아 안스바흐. 어떤 새끼와? 왜 이렇게 많아? 트리어 3.6 컷. 다행이다. 네오 분리주의자. 내가 진짜 좀 억울해. 나 영토 별로 많이 안 먹었는데. <laughs> 조금 억울합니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영토를 얼마나 처먹었다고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야, 군대 늘려. 다시는 황제를 못하게 군대 막 늘려. 씨. 바로 깨갱하죠. 바로 카이저님 충성충성하죠. 어디 미쳐가지고 씨. 바로 깨갱. 5개. 양 해군 제독은 딱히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아, 뽑고 있지? 아, 근데 장군이 너무 버러지 같다. 배상청원. 스코틀랜드 속화시킬게요. 프랑스 영토 27. 오케이. 브르타뉴, 프랑스 팔츠. 팔츠 내가 뭐 하려 했었지? 내가 팔츠를 때리려고 했었는데 왜 때리려 했었지? 팔츠 몰라. 난 몰라. <laughs> 탈퇴. 바로 깨갱. 됐고. 물리선교 들어갑니다. 물리적으로 선교합시다.
이빨 꽉 깨물어라 이놈들아. 선교 들어간다. 런던 자치도. 런던 주였네? 돈도 남아도는데 항구나 올립시다. 응. 런던은 3단계 할만해. 여긴 주가 아니네요. 칼레. 됐다. 꽃땅땡까지 해주고. 오, 나이스. 런던은 그래도 이미지가 있는데 국제무역항 시켜줘야지. 됐고, 일단 프랑스 뭐 있어? 꼬드란드, 브르타뉴 교황령 참전시키고요. 싹 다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쳐가지고. 물리선교 들어가고요. 실패한 행정부, 안정도, 정부개혁 70. 아까운데? 됐고 밀어냅시다. 트리어, 주교령. 잠시만요. 담궈. 다 죽여, 씨. 보헤미안 크리스탈. 보헤미아도 마틴이 나갔는데. 스트라스부르크, 율루즈, 개혁교회. 잘못된 믿음을 믿고 있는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자들을 어떻게든 잡읍시다. 다시 5단계. <laughs> 뭐지? 누가 선교하나? 오스트리아 왜 이래? 아! 에반데 이건 좀? 이거 하면 폴란드랑 한번 싸워야 되는데? 뭐 싸울 순 있긴 해요. 근데 너무 소모가 커요. 그래서 굳이 폴란드랑 싸우고 싶진 않아요. 근데 제가 만약 신성로마 제국 영토를 먹는다면 싸워야죠. 만약에 제국의 영토를 침범한다면 어쩔 수 없이 쳐야죠. 잠깐만요. 어딨어? 어? 너?
야, 돈 뿌려, 씨. 잠깐만요. 한, 둘, 셋. 셋. 오케이. 나 지지해줘. 아, 이거 아예 먹어야 된대, 씨. 이거 먹으면 광역장 미치는데, 이거. 워낙 개발도 미친 지역이라 보니까 29예요. 그리고 또 아하, 먹는 게 최고의 선택이긴 한데 그러면 너무 터져요. 57 미쳤죠? 트리오도 콜 동맹이네. 브루타뉴. 잠시만요. 뭐 누구 있어? 팔츠. 군대를 위로 올려서 스코틀랜드 속화시키도록 하죠. 충분히 스코틀랜드는 속화시킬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개발도가 높기 때문에 저기 먹도록 하죠. 55 행정. 너무 비싼데? 또 뭐야? 오스트리아 입 벌리다 입 찢어졌어요. 제공영토. 안 먹었지? 왜 먹은 거 같냐? <laughs> 헝가리 동맹 누구야? 리투아니아 변경구. 오스만 힘을 못 써요 지금. 지금 뭐더라? 아나톨리아 남부 털려가지고 힘을 못 쓰네 얘가. 얘 파문전쟁으로 따로 걸걸. 생각해보면 그러네. 극한의 손해네. 파문전쟁으로 따로 걸걸 그랬다. 까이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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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만요. 이게 말이 되나? 씨발 이게 말이 되나? 씨발 졸라 어이없네. 저 브란든 새끼 때문에 터졌네? 족같다 씨.
진짜 개족같다 진짜. 와, 저 새끼 때문에 터졌다 진짜. 브란덴이 씨. 똥 오지게 쌌다 야. <laughs> 좆됐다 씨. 나 어떡하냐. 으지라고 씨. 와, 진짜 브란덴 때문에 씨 좆됐는데 진짜. 어떡하지 이거? 잉골슈타흐 뭐지? 독립시킨 나도 없네 얘는. 스코틀랜드. 내가 자존심 있지. 너한테 무릎을 안 꾼다 씨. 아, 진짜 머리가 어질어질한다 진짜. 아, 진짜 족같아 씨. 와, 그 일 때문에 관계도 일 때문에 카이저를 뺏기네. 아, 미치겠다 진짜. 으찌라고 이 새끼들아 씨. 에휴, 프랑스 컷. 잉글랜드 부르고뉴 경쟁구나 그들의 전쟁. 부르고뉴에 모욕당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Why? 왜 안 돼? 아니, 저거 뭐야? 왜 안 돼? 잉글 왜 안 돼?
미치겠다. 확 줄었다. 아, 졸란덴부르크 씨, 저 새끼 때문에 터졌어. 내가 제국을 위해 희생한 게 얼마인데. 왜 나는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되는 건가? 다 훈련시켜, 이씨. 하나, 둘. 어? 오, 뭐야? 잠깐만요. 개신교가 없는데? 설마 오스트리아 네가 해준 거니? 네가 개신교 제거했니? 아, 뭐야 이거 졸라 왔다 갔다 하네. 내 주식 차트 보는 거 같네 씨. 계속 왜 왔다 갔다 해 씨. 조가. 프랑스 만들 수 있네. 어우 씨, 실수로 누를 뻔했다. 아, 실수 누를 뻔했어요. 메드이 바흐리? 에티오피아 잘 살아계시니? 네구스야? 빨간색 프랑스가 됐습니다. <laughs> 빨간 프랑스. 이제 씨발 헬러 쳐먹어야 되는데. 그냥 왕식을 해볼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다 갖고 노는 거니? <laughs> 다 갖고 노는 건가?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씨. 부디 저의 마음을 알아주세요. 저는 제국을 위해 싸웠다는 걸. 개새끼들아 씨. 개새끼들아.
저는 제국의 영토를 그렇게 많이 침범하지 않았습니다. 이 새끼처럼. 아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트레친카 둠스데이. 뭐야 이거 세금 8? 어딨어? 몽펠리에. 아, 통역 미쳤네 씨. 잠깐만요. 아, 돌겠다 진짜. 씨, 카이저 뺏겨가지고 씨, 이게 무슨 개지랄이냐 진짜. 아니 몇 살이야? 23살? 헝가리? 씨, 한번 싸울까? 아헨빵 갈까? 아헨빵? 아씨 외기록 뭐야? 어? 외기록 200 날라갔다 씨. 족같네. 하, 진짜 미치겠다. 전쟁 또 전쟁이다 이 새끼들아 씨. 육사 67세 왜 이렇게 다 노장이야? 필리페 아! 개벌어진데 스탯? 아엔을 먹고 싶습니다. 근데 너무 빨개요. 아, 왜 포르투갈이야? 왜 포르투갈이야? 왜 포르투갈이야 씨. 아 진짜. 아, 왜 난 행복할 수 없는 거야? 졸라 어이없네. 잉글리시 언제까지야? 73년. 아, 왜 이렇게 길어? 노섬벌랜드 합병. 지휘관 자를 수도 없고 보급이 좀 많이 나오는데 많이 나오고 안 나오는 데는 진짜 안 나오네 이게. 보병 20, 포병 20 이렇게 갈 수도 없고 애매모호하네요. 세금 프리슬란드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이건? 됐고 인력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배, 무역.
그래도 세계 무역은 저희한테 터지겠네. 진짜 세계 무역 뺏기면 진짜 개꿀잼이다 진짜. 세비야. 벌어지고요. 여기 또 어떻게 돼 있을까요? 또 조선은 또 망했을까? 시우, 카스티야 까리바스, 아니 포르투갈 까리바스, 시우 남부 다 처먹고, 아즈텍 속국 몇 개니? 에? <laughs> 아즈텍이 왜 트락스칼라 속국이니? 가지가지하네. 금. 신대륙이나 갈까? 구대륙 노답인데 여기? 우리가 영토가 확장 졸라 못했다 진짜. 최대한 확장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확장이 안 되네요. 아니 땅 조금 먹었는데 이씨 새빨개 진짜 질 것 같아요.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프랑스 안 만들어 씨. 한번 봐봅시다 일단. 궁금한데 아예 먹으면 어떻게 될지. 오스트리아? 한번 치고 싸워봐. 황제일 때보다 황제 아닐 때 자유시 먹기 편하거든요. 황제일 땐 자유시 먹으려면 또 복잡해. 그러기 때문에 황제 아닐 때 아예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 말이다. 근데 과일장 너무 오른다. 미치겠다 씨. 네, 영상 끊어가도록 하죠.